전세 계약할 때 굉장히 여러분들이 요즘 전세 날리면요, 전재산 날리는 거예요. 물론 가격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그랬지만, 첫 번째 부동산에서 얘기하잖아. 아우, 집주인이 여기도 건물 있고 저기도 건물 있고 뭐 이렇게 한다면은 일단 경계 대상, 갭 투자, 경계 대상. 그리고 무엇보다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. 그거는 자, 신용정보를 줘야 합니다. 전세 보증해 주는 데서. 그래서 아, 넌 집주인 넌 안 돼. 이미 대출 많이 끌어서서 샀구나. 그래서 안 해줍니다. 그래서 그게 안 되는 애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, 국적을 꼭 봐야 돼. 내가 그 중국인 집주인 많다고 했잖아요. 그 집주인이 중국인이면은요, 전세금 받아가지고 튀는 경우 많이 있었어. 내 친구 딸내미. 그래가지고 내가 방어를 해줬거든. 다른 사람들 다 못 받아요. 계약 자체를 내가 막아버렸지. 집주인이 중국 사람이면은 안 좋아. 절대 중국 사람으로 의심되거나 등등, 뭐 이름이 이상하거나 등등, 그리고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거나 등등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저는 전세보다는 월세를 추천한다. 피해를 봐도 적게 보기 때문에 월세가 그나마 안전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옛날에 그 법률사무소 아신 거기 대표 변호사가 제 아내인데, 거기 제가 본부장 할 때 계약 같은 거 있잖아. 부동산 계약할 때 꼼꼼하게 해서 찾으러 직접 계약을 여기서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계약 대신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의뢰를 했었어요. 그때 그 사람의 신용정보나 그 동의서 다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계약 꼼꼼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의견을 내주는 거지. 그리고 특약 조건들 꼼꼼히 따져보고 피해 없게 하는 거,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전재산인데.